우리는 현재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진입한 지도 어느덧 이십여 년의 세월이 훌쩍 지나 이십일 세기의 사분의 일인 시점을 앞두고 있기도 한데요. 이십일 세기는 이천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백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시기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기원 후부터 천 년까지의 제일 천년기, 천일 년부터 이천 년까지의 제이 천년기를 거쳐 맞이하는 제삼 천년기의 첫 세기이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는 천 년대 앞자리가 이천으로 바뀌는 시기이기에 새천년이나 세기말 등의 단어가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서력 단위는 예수 탄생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종말론 등 흉흉한 유행이 돌기도 했었는데요. 천의 자릿수가 일에서 이로 바뀐 세기이므로 뉴 밀레니엄의 첫 세기이기도 하고 또 그 때문에 이천 년 당시 수많은 사람들을 흥분의 도가니에 몰아넣기도 했습니다. 매 세기마다 오해를 받는 점이지만 이천 년은 이십일 세기가 아닙니다. 정확히는 이천일 년 일월 일일부터가 이십일 세기의 시작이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천 년을 새천년으로 인식하고 이십일 세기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기도 했습니다. 또한 컴퓨터가 천의 자리 숫자가 일인 이십 세기에 맞추어 세팅되어 있다고 생각해서 천의 자리 숫자가 이인 이십일 세기가 오면 모든 컴퓨터가 인식을 하지 못해 치명적인 오류가 생길 것이라는 루머가 돌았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믿고 걱정했으나 보다시피 그런 문제는 생기지 않았는데 이를 와이투케이 문제라고 불렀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전쟁이었던 두 번의 세계대전과 한국전쟁, 베트남 전쟁 등 냉전의 영향이 낳은 대규모 전쟁으로 몸살을 앓았던 이십 세기보다는 훨씬 평화로운 시대가 될 것이라고 전망되기도 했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에 냉전이 공식적으로 종식되고 미국과 소련으로 대표되는 세계 간의 대결이 매듭짓게 되면서 먼 미래의 역사가들은 이십일 세기를 체제 전쟁으로 떠들썩했던 이십 세기에 비해 역사적으로 비중이 없는 시대로 평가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이십일 세기가 시작된 지 채 반절도 못 지난 현재의 시점에서 이십일 세기가 훗날 어떠한 시대로 평가될 것인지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십일 세기는 미국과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던 구일일 테러로 그 시작을 알렸으며 이천십 년대가 끝나갈 무렵 일어난 영국이 유럽연합을 탈퇴한 브렉시트 사태와 이천이십 년부터 세계를 혼란에 빠뜨렸던 전염병, 미국과 서방, 러시아와 중국 등의 경쟁과 대립이 시작된 신냉전의 본격적인 격화가 일어난 것과 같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십일 세기가 끝나는 순간인 이천백 년에 이를 때까지 인류사에 어떠한 지각변동이 일어날지는 누구도 예측 불가능한데요. 이십 세기 초까지 세계 인구의 약 사분의 일을 지배한 초강대국은 대영제국이었고 앞서 얘기처럼 이천이십 년 기준 세계 경제력 순위 오 위이던 영국은 유럽연합을 탈퇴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보고되어 이천이십 년부터 세계적으로 유행한 팬데믹으로 인해 이십일 세기의 세계는 삼 년 동안 커다란 수렁에 빠지게 되었어요. 인류가 질병에 대한 개념을 정립하고 과학기술을 비약적으로 발전시켰음에도 여전히 전염병의 위협에 취약한 존재라는 것을 드러냈으며 백신과 치료제의 개발을 위한 노력, 많은 세계인들의 방역 협조, 통신과 문화의 발전에 힘입어 하나가 되어 울고 웃는 세계인들의 모습 등으로 여러 가지 한계를 초월한 인간의 연대는 굳건하다는 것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팬데믹을 극복하는 데 성공하고 부수적인 피해 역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며 인류는 위기가 닥쳐도 굴하지 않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지배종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한편 급속한 성장을 통해 지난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의 치욕을 어느 정도 극복하고 자신감을 얻은 중국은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노골적으로 패권주의적 행보를 추구하기 시작했으며, 러시아는 심각한 혼란을 어느 정도 수습함과 동시에 빠른 경제 발전을 바탕으로 강대국이 되었고, 우크라이나를 시작으로 다시 동유럽에 대한 영향력 회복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을 비롯한 서방 진영과 러시아와 중국 등 반서방 진영 사이의 관계가 악화되었고, 더 나아가서 미국은 전략적 경쟁법 제정을 통해 공식적으로 중국을 차기 패권 도전국으로 지명하면서 새로운 냉전 시대가 가시화되고 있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역시 지역 강국 및 선진국 진입, 그리고 소프트파워 확립과 그에 따른 국제적 영향력 및 인지도의 대대적인 확대가 이루어진 시대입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저성장과 저출산의 심화라는 선진국형 문제에 본격적으로 직면하게 되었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의 주요한 이십일 세기의 사건을 살펴보면 이십일 세기의 시작을 이천이 년 한일월드컵 개최를 통해 성공적으로 열었지만 그해 벌어진 연평해전은 아직도 우리는 분단국가이고 북한과 대치 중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탈권위주의와 국민들의 참여의식을 보편화한 노무현 정권이 출범했지만 이천사 년 탄핵 사태를 마주하기도 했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촛불 집회라는 그간 볼 수 없었던 국민들의 참여와 저항의식을 전 세계에 보여주었고, 이천십 년에는 연평도 포격전이 발발해 한반도의 긴장을 고조시켰습니다. 이천십 년 초중반에는 대한민국의 불행이 겹치던 시기인데 청해진해운 세월호 침몰 사고로 전 국민들을 비통에 빠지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로 인해 시작된 박근혜 정권의 정권 퇴진운동과 국정농단 사태로 이천십칠 년 박근혜 대통령은 헌정 이래 최초로 탄핵이 인용되어 파면되었어요. 보궐선거로 치러진 대선에서 문재인 정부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 개최와 판문점 선언을 통해 대외적 신임을 높이고 국격이 상승하기도 했지만 이천이십 년에 세계를 강타한 호흡기 전염병의 대유행으로 국민의 삶에 큰 타격이 있기도 했습니다. 정권 교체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 출범한 윤석열 정부는 비극적인 이태원 압사 사고가 발생하기도 하고 그 후 여러 논란과 정치권의 극심한 대립으로 이천이십사 년 비상계엄을 선포하여 나라가 혼란 속으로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인터넷과 휴대전화가 일상을 크게 바꾸며 전 세기에는 상상도 못했던 기술적 혁신이 일어난 세기인데요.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열어젖히고 얼마 후 삼성을 필두로 한 경쟁 체제가 확립되어 끊임없이 발전해온 스마트폰 시장은 이천십 년대 이후 전 세계 아이티를 피씨 중심에서 모바일 중심의 시대로 변모시켰습니다. 기존 아날로그 문화에서 디지털 문화의 시대로 탈바꿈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천십 년대 이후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과 같은 에스엔에스가 발전하여 전 세계인을 하나의 커뮤니티로 묶어주었고, 이는 오늘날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으며 앞으로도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일 세기의 인류는 유전공학과 동물 실험이나 인공지능 등의 윤리적인 딜레마, 지구 온난화를 포함한 환경 문제, 신냉전을 필두로 한 국제정세, 새로운 질병, 빈곤과 차별, 물질 만능주의, 세속화로 인한 극단적인 실용주의, 불균형과 양극화, 종다양성의 쇠퇴, 극단주의, 염세주의 등 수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하여 사람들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등의 공간과 정부와 과학자, 기업과 민간인 등의 위치를 넘어 끊임없이 디스토피아를 견제하고 유토피아를 향하여 여러 방안들을 강구하여 실행하고 있고, 이 중에는 가시적으로 개선되어가는 문제들도 존재합니다. 비록 진정한 유토피아는 이루지 못하겠지만 실제로는 이런 노력들이 결실을 맺어 인류는 기술적 영역은 물론 인문학적, 정신적인 면에서도 이전보다 더 원대하고 성숙한 발전을 이룰 것입니다. 장엄한 인류의 역사 속에서 백 년이라는 세월은 먼지와도 같은 단위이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의 안정과 번영은 전 인류의 바람임이 틀림없을 건데요. 저물어가는 이천이십사 년을 잘 마무리하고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을 기다리며 이십일 세기의 시작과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